이용훈의 찐삼국사툰 일부 고구려본기 1화 동명성왕 1편. 글그림 이용훈 박사. 1. 시조 동명성왕. 1. 원년 주몽이 고구려를 건국하다. 기원전 37년. 시조 동명성왕은 성이 고씨이고 이름은 주몽이다. 주몽 대신 추모 또는 중해라고도 한다. 이에 앞서 부여왕 해부루가 늙도록 아들이 없었다. 아, 어찌하여 하늘에서는 내 대를 이을 아들을 주지 않는 것인가? 해부루 왕은 산천의 제사를 지내어 대를 이을 자식을 구하였다. 하느님이시여, 엎드려 비오니 저에게 아들을 점지해 주십시오. 열심히 기도했지만 아들을 낳지는 못했다. 어느 날 그가 탄 말이 고면에 이르렀다. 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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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각. 그런데 그 말이 큰 돌을 보더니 돌을 마주보며 눈물을 흘렸다. 히히히힝 히히히힝. 이에 깜짝 놀란 해부루왕이 말을 하였다. 여봐라, 이 돌을 치워라. 예, 마마. 왕이 이를 괴상히 여기고 사람을 시켜 그 돌을 치워 옮기니 영차 영차. 어린 아이가 있었다. 대왕마마, 여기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금색의 개구리 모양을 하고 있었다. 하하하하하하, 이는 바로 하늘이 나에게 후사를 내려주시는 것이다. 하하하하하. 해부루왕은 그 아이를 거두어 기르고 이름을 금와라 하였다. 너는 이제부터 금와이니라. 그가 장성하자 해부루왕은 태자로 삼았다. 금와를 부여의 태자로 삼노라. 훗날 부여의 재상 아란불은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 아란불이여. 예, 말씀하십시오. 장차 내 자손에게 이곳 부여 땅에 나라를 세우게 할 것이다.
너희는 이곳 부여 땅을 피하라. 동해 물가에 땅이 있으니 이름을 가서본이라 한다. 토양이 기름지고 오곡이 자라기 알맞으니 수도로 정할 만하다. 예, 알겠습니다. 아람불은 이 일을 왕에게 고하였다. 대왕마마, 하늘에서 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서? 해부루 왕은 아람불의 권유대로 동쪽으로 도읍을 옮겼다. 동쪽으로 천도한다. 동쪽으로 이동하는 여는 동부여라고 이름을 명명하게 된다. 이제부터 나라 이름은 동부여라 한다. 옛 도읍 해부루가 떠난 도읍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다. 도둥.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었으나 스스로 천지의 아들 해모수라 칭하였다. 나는 하늘의 아들 해모수이다. 그곳 부여의 옛 도읍을 도읍으로 삼아 나라를 세웠다. 나 해모수는 이곳에 나라 북부여를 세우노라. 시간이 흘러 해부루가 죽자 금화가 동부여의 왕위를 이었다. 이제부터 내가 동부여의 대왕이다. 계속.